안녕하세요. 문법 영상을 강의한 헤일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과거형, 과거 진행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현재 완료 시제와 과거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진행형이란, 현재 완료 시제란 과거에 했던 행동이 지금까지 계속되거나 과거의 상황이 현재까지 이어져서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나 새로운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현재 완료 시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형태는 has 혹은 have plus 과거 분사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has forgotten, has joined, have won, have gone 이런 식으로 has 플러스 과거 분사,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로 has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삼 인칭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면 have는 복수형, 나, 너, 우리, 그들을 이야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과거형, 과거에 있던 행동이 지금까지 계속되지 않고 이미 끝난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현재 완료형과 과거형에는 시간적 표현으로도 다르게 나타낼 수 있고요. 과거형은 yesterday, last week, twenty, in two thousand이라고 해서 어제, 지난주에, 이천 년 동안에 등 이미 끝난 시간을 이야기하며 현재 완료 시제는 뭐 today, this week, since two thousand이라고 오늘, 이번 주, 뭐 이천 년부터와 같이 이렇게 시간적 표현을 현재 완료 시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완료형과 과거형은 just, already, yet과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just라는 말은 짧은 시간 전에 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으며 already라고 이야기하면 기대했던 것보다 빨리 무언가를 했을 때 이야기하면 yet이라는 말은 질문과 부정 형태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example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She has forgotten my name. 이건 뭐예요? 그녀는 잊어버렸다. 내 이름을. 그래서 까먹은 거예요. 언제부터? 예전부터 지금까지 까먹었었어 라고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she forgot my name 이라고 하면 과거형으로 이미 끝났었어. 과거에 내 이름 잊어먹었었대. 까먹었었대. 라고 얘기해요. My friends have joined the competition 이라고 얘기를 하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내 친구는 competition에 갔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my friends joined the competition이라고 하면은 아, 그때 갔었대. 지금까지 이어진 게 아니고 과거에 competition에 갔었다. 들어갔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There has been an accident. 이건 뭐예요? 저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사고가 있었었어. 있었거든요. 라고 하는 건데 만약에 there was an accident 라고 이렇게 과거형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아, 저기 사고 있었어. 이미 끝난 것을 이야기해요. 과거의 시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게 아니고 과거에 끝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exercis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Part 원에는 문장을 보고 알맞는 동사 시제에 밑줄을 쳐보겠습니다. I'm sorry. I was supposed to call you last night, but I forgot. I have forgotten. 자, 이건 뭐예요? 어, 미안해. 어젯밤에 너한테 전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깜빡했어. 자, 이거는 과거에 이미 끝난 것을 이야기해요. 아, 어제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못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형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I forgot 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시죠? Part 투에서는 문장을 보고 빈칸에 알맞는 과거형 혹은 현재 완료 시제를 넣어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Lisa 빈칸 from college in twenty sixteen. 자, 리자는 빈칸에 들어갈 말은 graduate. 리자는 이천십육 년 때에 졸업을 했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즉, 이거는 과거형 이미 끝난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graduated 라고 이야기합니다. Part three에서는 문장이 맞는 문장일 경우 알파벳 C를 작성하여 주시고 만약에 문장이 틀린 경우 알맞는 문장으로 완성해 보겠습니다. Yuri has moved to her husband's house after their wedding. 이건 뭐예요? 유리는 결혼을 하고 나서 남편의 집으로 옮겼다라고 이미 끝난 것을 이야기해요. Has moved라고 하면은 결혼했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사를 했다, 옮겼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결혼을 하고 나서 유리는 그녀의 남편 집으로 갔다, 옮겼다라는 것이 되기 때문에 has moved 이 현재 완료 시제를 과거형으로 만들어서 Yuri moved to her husband's house after their wedding 이라고 얘기합니다. Part 포에서는 just, already, yet 을 넣어 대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Hello, may I speak to Joe, please? 안녕하세요. 저는 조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Oh, he 빈칸 out. Do you want to leave a message? 이건 뭐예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go입니다. 자, 그런데 아, 아까 전에 나갔어. 이게 맞을까요? 아니면 아, 이미 나갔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걸까요? 아까 전에 나갔다라는 것을 좀 전에 나갔었는데 그래서 혹시 메시지 남기고 싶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just를 넣어서 just went out 인 거예요. 왜 go라고 안 하냐면 우리 지금 과거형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go에서 과거형으로 바꿔서 he just went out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다면 남은 exercise와 숙제, homework 잘 풀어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